우리 존나 좋긴 하다 쌀브럼이 이거 사고 한다 진짜.
일단 몰아자.
괜찮아 내가 탑 갈게.
쌀이
어 그래.
됐다.
뭐?
이렇게 하자, 이렇게. 야, 이렇게 하자, 이렇게 하자, 이렇게. 아래로, 아래로, 아래로.
음.
갖고 오면 여기서 그냥 가자.
됐다, 됐다, 됐다.
아, 네.
아이?
근데
평타대, 아.
아니
되지 않아?
땡가나.
아, 까비 까비 힐 까비.
아 힐이네.
둘, 이렇게.
형 그럼 여기 이거 앞라인 그거 하자. 아, 렌즈 있긴 해야 되네. 없으면서.
헬시가 조장난 거 같아.
와드 필요 없지, 대면이 형 따로. 뭐 이런데.
응.
일로 가도 됨. 당 힐도 없어.
미드 주도권 없어.
근데 그냥 여기 라인 여기 자리 잡는 게 나을 듯.
뭐야 2대 B. 나도 2 찍어가지고 주도권 조금 나갔다.
싸움은 항상 나 EQ.
형이 스킬 뭐야?
이거 3렙 때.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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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W 있을 때. 펄펄 형 봐줄게.
해줘 있다.
나 해줄게. 풀시장 간다 이거.
플래시 있어.
막아줄게, 막아줄게.
응.
야, 천천히 가는 중. 천천히 가는 중 나.
응.
나 2 2초. 2 있다. 끝. 라인이 9덱이라 큰일 났네.
난 밀어줄까?
밀 수 있나, 근데?
내가 힘줄까 그냥? 이제 살리고.
블루에다 와줘.
힘주던가.
나 괜찮아.
뽀삐 노플이야 형.
응, 나 미드 갈게. 한번 박아야 돼.
나 바텀 할게.
한번 박아야 돼.
MR? W 있어서? 그냥 라인이 끝이야.
나왔고. 애매.
땡큐. 많이 좋긴 하다, 기분 진짜 많이 좋아. 세주 발개 나오겠다. 발개 못 막지, 바텀 힘으로.
어, 못 막아. 뽀삐 3렙이라 이제. 근데 라인 안 밀려도 될 듯? 그냥. 나 갱만 생각하자.
음.
쟤네 할 거 없는 턴이라 세주 한번 찔 수도 있긴 해요. 혹시 피갱이라도.
야, 아랫바위야.
3일 마나 없음.
와드 하나 쓰고 올게.
어. 여기 여기 해줘.
여기 박는 척하면서 여기 바꿀게.
탑 여기서 계속 딜교환 해야
나 세 개 먹을
야, 해주게 못 돌아.
될 듯?
내 탑 간다 이러면 또.
나 세 개 먹을 수 있어. 세 개 먹을 수 있고.
먹을 수 있어.
뽀삐 안 보인다.
나 가고 있긴 하거든?
봐줄래 봐줄래? 어 봐줄래 봐줄래?
뽀삐 안 보인다.
세주 노플이야.
나 집이고.
뽀삐 왔다. 뽀삐 왔어.
스킬 되나?
뽀삐 플래시 있어. 뽀삐 플래시 있다.
까비.
되나?
뽀삐 집 가면 볼래? 아, 뭐야. 나 붙어.
라인 프리징 해주실?
얘 서로 안 가.
내가 줄게 형. 내가 할게.
응.
아직 노공이네. 아, 아까 써. 1분 남았어.
나 직관 벨트 뜨고.
어. 뽀삐 노플이야 형.
음.
얘 탑 쪽에서 놀 것 같은데, 세주 계속? 그냥 탑인 것 같아.
바텀 계속 압박할 수 있어 우리.
미드도 계속 압박할 수 있다.
호깅하면서 보긴 한데 너도 위험할 수 있다 상민아.
나는 괜찮아. 오면 드리블 돼.
야, 이거 바텀 미드가 좀 세게 하면서 세주 걸고. 빨아주면 좋을 듯.
얘들은 웬만해서 주도권 있어, 이제부터.
안 보임?
집 갔다 올 생각.
밀고 라인 밀고 이쪽 시야 싸움 할래? 한번?
응, 갈게 갈게 갈게.
어.
난 집이야.
찍고 갈게.
응.
오라 집 가야 돼.
어
야, 우리도 집 찍으면 될 듯 그냥 바텀도 이러면.
탑구도가 존나 터졌는데 최대한 타골도
오케이 오케이.
갈 수 있어.
지켜볼게.
바텀이 잘 돼. 형 파이팅.
나온 봐줄게.
세주
나 집 갈게 이러면.
못 나오긴 할 거야 그냥.
안 나올 듯? 나 이라인 밀고 top 한번 가능? 누구냐, 어때요?
나 떡키 한번.
잡으지 않아?
야, 이거 뽀삐가 top 달릴 수 있겠다 이거. 세주랑 이거. 형 뒤 이거 먼저 빡세게 하면.
나 top 가줄게.
야, 내가 top 한번 커버할게 이거. 이거 뽀삐도 할 거, 뽀삐 세주 할 거 없거든.
나 top 뛸게.
이번 턴 위쪽 한번 나올 수 있다 이쪽에서.
그냥 카멜 키우기 계속 할 것 같은데?
어.
맞아 맞아.
근데 우리가 먼저 하는 거 아니야? 역관광이야 이거.
어.
나 들켰어. mid 가야 돼.
뽀삐 여기 있었다. 뽀삐 여기 있었다. 우리 오난 다음에 각 줘야 돼 이거 우태야.
나 그냥 커버하는 거야. 나 그냥 커버하는 거야 이거.
달 박았다.
너무 시야 먼저 할게.
오라텔인 듯?
나 지금 템 좀 만들게.
이거 3대 3일 수도 이거.
3대3 하면 지금 괜찮은데 그나마 카멜 상태가 안 좋아. 얘 좀 갈렸다.
오라도 일코고.
야, 푸시부터 하자. 제이스 붙으면 푸시하자.
푸시는 그냥 푸시는 혼자 할 수 있어. 괜찮아.
세주 mid, 세주 mid.
세주 mid.
나 괜찮아.
하고 푸시하고
원딜은 1대1 뜨면 내가 무조건 눌러.
나 미드 텔 가능하고.
세주 아래로 가는 무빙.
이거 top도 다이브 되긴 해. 우태 안 보면 해봐.
지금 가자. 지금 가자.
응.
세주 아래야? 반바형.
지금 보자. 지금 보자. 뭐 계속 가자. 계속 가자. 계속 가자. 플 실수했다. 실수했다.
뽀삐 탑 뽀삐 탑 뽀삐 궁 쓴다.
실수했다. 어.
노플이야 얘.
야, 나 날라갔다 야.
오라, 오라 출발.
너 괜찮냐?
집 갈게.
아, 괜찮아.
오라 출발.
나 텔 가능해 어디든.
카멜 노플.
나 bottom 봐줄게 이거. 세주 가겠다. 오라 top 쪽 출발이었어.
아 이거 당하려나? 안 당할?
해봐. 나 텔 가능해.
좀
세주
세주 보이면.
오긴 하나 본데 얘.
괜찮아.
뒤에 있을 것 같은데? 나 뛰는 중. 끝.
아, 너무 아까운데. 시야가 다 돼 있어.
오라 있었다.
너 조심해라 상민아.
나 이제 웡 절 오케이.
여기 와드다. 11호 계속 날라온다.
괜찮아?
잡.
깜짝아.
그래?
잘 끊으러 온다.
내가
잘
어, 뽀삐 노플.
갈렸는데 여기 나오는 거 말 안 돼 이거.
끊으러 오면 나 카메라.
어.
나이스. 나 미드 하러 간다.
야, 전령 소개 한번 시키는 게 나을 듯? 우태 top 가라.
이미 초기화 됐어. 나 top 갈게.
이거 뽀삐 텔 있다 얘들아.
카메라.
나 top 좀 받을게.
라인.
top 좀 받을게.
미드 라인 다 있고 나 이제 다시 가줄 수 있어.
응. 집 갈 사람 빨리 집 가 이거 뽀삐.
얘도 계속 하려 한다.
Top 타이 박았다.
뽀삐 텔이야.
아, 집 갈 사람 빨리 집 가. 이거 우태, 아, 이거 점프해야 돼.
뽀삐다.
점프해야 돼. 점프해야 돼.
카밀 대각지행 중.
나 이걸로 쉴드 뺄 수 있어.
나 여기서 인가시 하고 있을게. 아, 이거 못 막아.
나 쳐줘야 될 것 같은데? 아 그냥 미드 갈게 이러면.
어떻게 막아.
나 bottom 몇 개 그냥.
아니, 타워 나가면은 무적. 아, 줄게 줄게 줄게.
나 살짝 힘줄게 이거.
쿨하게 줄게. 쿨하게 줄게. 그래도 줘야.
미드 됐고.
bottom 메인 중. 세주 어디?
집 갔어 딸피가.
나 지금 할게. 용 30초 얘들아. 우리 계속 오브젝트 쪽으로 게임해야겠네 이거.
궁 있다.
죽을만해?
카멜 뛰고 있어.
나 구원
죽은 듯.
아, 가긴 했다.
세주 노플이야.
가긴 했다.
여기긴 해. 구원 여기. 구원 여기야? 그럼 미리 써줄게 이거.
나이스. 얘 라인 탄다.
근데 많이 빠져서 우리 용 좀 괜찮은데 이러면? 뭐 빠진 거 말해.
이거 상민이 집 갔다가 오고 미드로 찍어줘야 돼.
나 텔로 볼게, 텔로 볼게.
전령?
바로 치는 게 나을. 아예 전령부터 하자. 전령부터 하자. 전령부터 하고 poking 구도부터 잡자.
어 전령 어. 뽀삐 노플
나 이거
먼저 가야 돼, 먼저.
11호 노벨이야.
뒤늦게 간다.
꺼낼게 용 얘들아.
뽀삐 멀어, 뽀삐 멀어.
야, 안 쫄아야 돼. 안 쫄아야 돼. 안 쫄아야 돼.
가자, 가자.
노플, 노플, 노플. 오라텔, 오라텔. 가는 중.
오, 일단 뭐야,
야, 텔부터 텔부터. 나 날라왔어. 나 날라왔어. 왜 자꾸 날라.
텔볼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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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텔봐줘 텔봐줘 텔봐줘.
텔보다 텔보다 텔보다.
텔부터
텔부터 봐야 돼.
막혔다.
텔부터.
나왔어, 나왔어. 오라, 오라, 오라.
잡았고. 오, 좋다.
뽀삐 노플, 11 노플.
탱 계속 해줄게. 탱 계속 해줄게. 여기까지, 여기까지, 여기까지.
오케이, 개잘.
어우, 개맛있다잉.
와 이게 어떻게.
바텀 1차 용 가자. 바텀 1차 용 가자.
맛있다.
아 배불러. 아 로키 먹으니까 내가 배부르.
아, 난 배고파.
아 배고파.
아 좀만 집중하자.
광장기야.
거의 다 넘어왔거든? 상대가 계속 사이드 쇼 보겠다 이거.
잡았어 잡았어.
맛있다. 오라 풀은 안 썼고 그냥 테일즈랑 그만 쓴 듯? 진작에 먹어도 되나 이거? 먹을게.
닦아서 카밀이 아마 갈 거야.
텔만 체크하면 될 듯.
여차하면 나 텔 되고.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저기다 텔 타지 마. 죽으면 죽게 됐고.
존나 안전한 데서 집 갈게요.
나 바위게 먹고 집 갔다 올게.
21.
나 인간시 하고 있을게 이거.
아타칸 top이고 내가 top 가면 좋아 이제 못해요. 그 라이트 가면 좋을 듯?
어, 가. 아, 가자. 꽃만 먹고 가.
야 너무 안 밀리고 싶긴 한데요.
아, 그럼
야, 나 집 가야 돼.
내 치
가줄게, 가줄게, 가줄게.
잠깐만, 잠깐만.
맞아, 내 치 맞아.
사일 기다려야 돼.
맛있다.
안 밀려도 돼,
얘 너무 가오로 하는데?
내가 할게.
안 밀려도 돼, 안 밀려도 돼, 안 밀려도 돼.
이제 좋아 좋아.
너무 가오로 하는 거여서 이거 안 밀면 안 돼.
내가 할게, 내가 할게.
형이. 나 이코하고 top 갈게.
아딱한 위에 떠요.
닦아야 돼, 닦아야 돼, 로키.
세주 마지막 탑무빙이었어.
응.
3일차 깨는 걸로 포커싱 주자 이거. 윗정글 먹으면 닦을게.
나 교전 많이 하고 싶긴 해 이제.
결코 얘네
이코야 나만.
나도 이코야. 미드 원딜 딜 차이 심하다.
top 살 생각도 할게 이거.
뭐
세주 뒤에 있었고.
길게 쪽이다. 상관없어. 천천히 볼게 내가 인간시야.
나 안 밀리고 싶긴 해.
제이스 올 때쯤에 탑 밀고 이거 시야 갈게.
야 근데 적당히 서 있다가 나 다시 미드 해야 돼.
어어어.
11호라 금방 밀려.
니 갈 때 말해줘.
어 갈게.
<clears throat>
계속 미드 왔다 갔다 이쪽 시야만 조심하고.
여기 있어가지고 정리도 안 되나?
형, 나 라인 밀고 갈게.
정레드까지 애매하고 탑 1차 목표 해야 돼 이거. 정레드 한 척하면서 탑 1차 목표 보자.
오케이.
너 깊일 수 있어서 카미테 체크 좀.
나 수정거 해줄게.
카밀 있어.
우리도 텔 있어서.
나도 있어, 나도 있어.
다 민다, 다 민다.
여기서 내 상대가 먼저다 이거.
괜찮아, 괜찮아. 흘려줄게.
카멜 그 사라지면 형 콜해줘야 된다. 갑자기 뒤에서 텔 찍히고 궁 박히면
정리드 받을 수 있긴 한데.
그거 한번 사볼게.
11호가 있다.
먹었다 끝? 나 끝내? 뭐야 내가 먹었네.
이게 왜 브라운이야?
11호가 top이고.
나 집 갈게. 근데 세주가 좀 오래 안 보였거든.
다시 라인.
이거 바텀 갈 수도 있어.
바텀 쪽 갈래는 것 같은데 우태 피 관리해봐.
세주가 좀 오래 안 보여.
아, 피 관리는 항상 하고 있어.
다이브 하면 그냥 아타 칠래?
이제 아타카 우리가 치길 가능성
좋아. 제일 빨라. 나 미드.
아, 세주 보인다, 미드, 미드.
죽진 않을 듯?
아 죽었다 이러.
죽었어? 야,
아 죽었어.
얘네 칠만한데?
와 이게 안 보였네? 저기 핑와이?
11호 top 보이면 미드 싸워도 돼, 이거.
왜 나가고 오로라고.
뭐 빠진 거 말해줘. 빠진 거 말해줘.
봐줄게.
오로라 궁만 썼다.
오케이.
야, 카밀 미드 가고 나 집 갔다 텔 가는?
세주 궁 있다요?
아, 야, 싸움 나겠다. 집 갔다 텔 찍어줄게.
적당히 하다 미드 막아야 돼.
되면?
이거 타워 툭 치면 깨져.
미드 막아야 돼, 미드 막아야 돼.
top 밀 때 11호는.
집 가려 한다. 다시 이거 형상 유지하면 돼. 어차피 단순 2킬이어가지고.
야, 혹시 bottom? 아, 안되겠다. 텔 없어가지고.
아니, 아니, 괜찮아, 괜찮아. bottom
얘네 신경 쓰긴 한다.
아니, 갔으면 무조건 킬이라서.
여기 씌워놓고 여기까지 넣어야 될 것 같은데.
탑 밀고 시야 넣을 듯.
도미네스.
의미 없는 시야라.
나 존야까지 뽑으면 베스트.
나갔네.
top 쭉 밀게.
놓고 집 한번 더 가자.
가가 애매하지.
얘 노플이 요공이긴 해.
나 공인데.
이거 편하네.
별일 없지?
별일이 있어. 뒤에 나 있다.
벨각은 재고 있긴 한데. 11을 몰라?
와드 가능?
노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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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노플.
와드 가능? 와드 가능? 와드 가능?
뒤에 세주?
나 텔 박았어? 천천히 해, 천천히.
너무 빨리 한데.
별로긴 할 것 같은데?
나 카멜 노플.
너무 빨리.
계속 싸움 봐야 돼. 아, 쉬워요.
여기
계속
야, 여기 봐줘야 될 것
봐줘.
싸움 봐줘야 돼.
같은데?
어, 아래 봐줄게, 아래 봐줄게.
여기 봐줘.
카멜 노플이야, 카멜 노플이야, 카멜 노플.
히브리 플래시 있어?
어. 빠지면서 형 별로, 별로.
카멜 궁 있다.
더 빼자, 더 빼자, 더 빼자.
카멜 궁 있다.
그럼 간 거 같은데?
어, 너무 빨리 한데?
아, 오겠네.
너무 빨리.
반반이긴 해, 이러면.
이게 너무 즉흥적인 싸움이긴 했어.
아, 슈발.
용에서 할까? 아타카는 나은 것 같기도 하고 아닌 것 같기도 하고.
아.
11호 가겠어. 안 치겠다, 이러면.
라인 상황 좋아서 괜찮지 않나?
다시 반반?
방금 뽀삐 카밀 봤어.
나 끼고 교전해줘. 나 세서. 싸울 거면 말하고. 텔 바로 봐줄게. 용싸움 서로 할만해서 서로 하면 될 듯, 잘.
아, 이렇게 카면 이득 보면 좀 사이드 나중에 못 먹을지도?
아 근데 이거 오브젝트만 우리 잘 지키면 어차피 카미 힘 못 써. 카미 노플 노플이라.
내가 따라갈 생각도 할게, 이거. Top라인 내가 컨트롤하고 그냥 내려갈게, 이거.
그럼 너 지금 한번 해주라. 나 계속 붙어 있어야 돼.
쪼는 컨트롤.
그러니까 상대가 이거 용싸움 하려 한다. 잘 잡고.
야, 맞춰서 가자 이거.
응.
나 노텔이고 2라인까지 밀고 갈 거야. 좀만 기다려줘.
야 이거 올라가는 거 보면 야 이거 조심해라. 카미. 야, 바이커 여기 온다 애들.
나 레드 먹고 갈게.
아, 상대 갈려고 한다. 나도 갈게.
나 괜찮아, 나 괜찮아. 나 미드 봐줄게, 이번에.
차라리 이렇게 다섯 명 다섯 명 다 했으면 우리가 이득인데? 가자.
오케이.
치는 거 몰라? 안 칠 듯? 웬만해선.
와드하고 올게. 와드하고 올게. 조심해.
화면 보인다.
카메라 온다.
갈래? 살짝 쪼일래?
네?
이거 잡는 건 별로지?
가자 가자
그냥
플레 있나?
가자 가자 가자.
푸시를 막는
가자.
야, 11 없어.
느낌으로 가자, 가자,
이제 와봐, 이제 와봐.
카밀 노플. 어. 어.
봐줄게, 봐줄게.
긁을게, 긁을게.
원금 내야 돼.
테.
네, 대까지, 대까지, 대까지.
어?
오로라 테레 오로라.
텔 봐줄게, 텔 봐줄게.
오로라 노플.
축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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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축가.
오라 노플, 오라 노플. 야, 오라 볼게, 오라 볼게.
천천히 천천히. 나 지금 앞으로 안 돌아.
그렇죠.
야, 여기 좋은데?
번 여기까지.
야, 오라 보자, 오라 보자.
여기 좋아, 개 좋아, 개 좋아. 11호 노플.
어?
여기까지,
야 그만하고 그만.
아따.
여기까지, 여기까지, 여기까지.
아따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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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따가.
그만하고
야, 아타가 빨리 하고 용 가야 돼. 아타가 빨리 하고 용 가야 돼 이거.
어. 다 같이 쳐줘.
갈만한데 우리 막을만한데 이거 달리면?
먼저 가 있을게.
이제 슬슬 뛸래?
맞아.
나
방금 11호 플
막아보자, 막아보자.
관문 깔아줄게.
썼어.
3초 3초.
쭉 가면 몸 들어봐. 야 오른이야 몸 죽을 생각.
나도 쭉 가.
점프해가지고 안 보여.
나 죽을 생각.
11호 노플.
오른 죽을 생각으로 해봐.
갈게, 갈게. 안 쳤다?
11호 할까? 나 11호 보러 갈 수 있고.
야, 봐도 돼 여기.
야, 라인 넣고 가도 되냐?
나 미드민 중.
금방 넣어.
놓고 와도 돼. 오라 노텔이야.
열매?
오라 노텔이야. 놓고 와도 돼.
카메라 텔 있을만한데? 가는 중.
상대가 후달린다. 미드 들어간다.
오로라 노텔이어서 지금 하자. 오로라 노텔인데.
영상
나 스텔 하려면 얘네.
세주궁 봤어?
아래로.
나 안에서 칠게 양.
아 근데 얘네 이거
몰라.
아.
야, 이거 싸움 봐도 돼? 나 아래야, 나 아래.
나 넘어갈 수도 있다.
이거 봐줄래?
아, 맞아, 맞아. 오로라 노텔, 오로라
야,
이거 봐줘, 이거 봐줘,
노텔.
뽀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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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뽀삐.
이거 봐줘.
오로라.
어? 난 빨릴게, 안 빨릴게.
됐어, 됐어. 하고 용?
빨린다, 빨린다.
헤헤 제이슨 훌륭해.
야, 형 내가 먹게, 형 내가 먹게.
제이슨 용해. 제이슨 용해.
카밀, 카밀.
내가 맞았어, 공. 어우.
야 여기 여기 공 써봐.
11 노플 11 노플. 궁 써줄게. 궁 샀어 궁 샀어?
여기 봐줘야 돼, 정훈아, 정훈아, 정훈아.
야, 좀만 봐줘.
뭐야 여기 있어?
돈이 있어?
전혀 있다.
정훈아 멘탈 잡아.
플래시?
아 나 11호 안 보였어.
끝이야, 끝이야. 노플이야, 걔. 노플인데, 노플인데.
아, 잡은 듯?
오, 나이스.
호우.
나이스.
집 갈게, 나. 그, 알았어, 이제.
응.
뭐 깨고 갈게요 이건.
다
역탄
응, 깨고 터뜨려.
같이 하자, 이거.
괜찮잖아 이거. 바론이랑 연결 안 되지? 어.
턴 빠르게 하자. 어, 바로 안 돼.
어.
바론 쪽 이제 시야 잡으면서 싸움 계속 교전 열자. poking하면 좋아 죽을 듯? 이제부터?
좋아 죽을 듯.
좋아 죽을 듯? 16년만 찍으면 좋긴 하다.
그러면 이거 한타가 쉽네. <laughs>
그, 업그레이드 해주면 좋아. 누구야, 어때요?
그냥 말해줘.
미안해, 나, 미안해,
나 1AP. 음.
이상한 친구한테 갔어.
<laughs> 확인.
시야 잡고 여기서 계속 이니시 넣자. 이거 뽀삐 노플이라 여기서 나오는 거 뽀삐 잡거나 세주 하면 돼.
카밀 볼 때 하고 싶은데. 아, 씨발, 이게 왜 아래로 가냐?
아 그게 더 그게 더 나아. 디테일 체크하는 게 나아.
어, 뭐야, 만났다.
다 밀게.
여기까지, 여기까지.
아 근데 너 라인부터 라인부터 라인부터.
뭐 없어, 뭐 없어, 뭐 없어.
라인 넣었어. 약한 바론이긴 한데.
아 세게 먹자. 세게 시야 먹자.
야 이러면 칼부 통제할게.
아, 칼부 어, 잠깐만,
야, 근데 이러면 내가 bottom 1차 가야 되는 거 아니냐?
오로라 여기 있어. 오로라 칼부야.
세주아니 쪽 살짝 봐줄게. 세주아니 쪽 봐줄게, 세주아니 봐줄게.
야, 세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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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주.
위에 싸운다.
바로 가자, 바로 가자, 바로 가자.
야, 반발 바란시야, 반발 바란시야.
이거 터뜨려줘요.
뽀삐 그만 생각하고.
음.
난 집 갔다 갔다 갈게.
바텀 갈 생각하지 마. 텔 그냥 텔 써 그냥. 텔 써 바텀.
어, 그럴게.
어 텔 써.
2차 주면 안 되겠다.
어 텔 써.
바로 쳐줄게, 바로 쳐준다.
야 이거 뽀삐
아, 밀리냐?
야, 뽀삐 강타로 바꿨다.
강타거든?
내가 넘어갈게.
어 여기 여기 막아봐.
아, 미안해, 밀렸다.
뽀삐, 뽀삐, 뽀삐.
예? 뽀삐 귀엽네.
야, 얘도 잡자.
어 다 막았어 다 막았어 다 막았어. 뒤에 다 막았어. <laughs> 귀엽네.
탑 깰게. 턴 더 써도 되잖아.
설정 가자,
맞지?
어.
설정 가자.
보통 괜찮지?
야 바텀 나 갈게.
아, 어.
바텀 뒤에 갈게.
어.
너 6회 돼?
봐줄래? 봐줄래?
아, 하자 이거 하자.
어.
11 갈 수 있고.
11호 반피?
여기까지, 여기까지.
어 이거 하지 말자. 어 하지 말자.
어, 스킬 없어, 스킬 없어.
어, 하지 말자. 나 그냥 집만 끊을게 이거.
난 끝. 집 갔다가 바텀 직선 붙음.
한번 쳐볼래? 네? Q?
일자 뛰는 중.
우리 가는 중?
흔들어주세요.
어.
어, 카밀이 힘드네?
예?
으아, 빨라.
이 사람 카밀의 신인가요?
EQ! S! S EQ! S EQ!
아니.
EQ!
안녕.
예.
안녕.
안녕. <laughs>
바텀 미드 세게 하자.
음.
이게 없네.
아, 들까 봤네.
진짜 가야 되겠다.
아.
뭐야, 나 그럼 지금 더 갈래. 아, 세릴 일단은
bottom mid 가자 이번에 버프 우리 2분 남았거든.
나 집 가서 짤 딸게. 펄템이다.
아, 뜰 건 다 떴다.
이거 레드까지 아 그냥 반바가 레드 못 걸어.
아, 너 텔 받았어. 바통 봐줘.
멈칫한 거 뭐. 귀엽네.
알아.
미드에 버프 누가 묻힐 거임?
야, 세 저기 있다.
네. 한 라인만 붙이고 올게 그럼. 괜찮?
응.
우리 팀?
야, 물리는 거 조심해 지금 이제 없다. 아 내가 할게 내가 할게 내가 할게 내가 할게 내가 할게.
야, 한 라인만 하고 온다.
라인 천천히 되나? 라인 천천히. 이 라인? 미드 라인도 맞춰서. 바텀 미드 맞춰서
11호 라인.
미드는 바로 박아야 될 것 같아. 미드는 바로 박아야 될 것 같아.
바텀 미드 같이 맞추고 싶긴 한데.
뭔가 사이리 하고 나랑 제이스랑 poking하는 게 더 나을지.
이 대포는
그게 베스트인 것 같은데?
그냥 사이리 미드가 사이리 미드가 그게 나을 듯.
나가긴 했고.
응.
얘 나본다? 나 괜찮아?
사이리.
아, 알았어.
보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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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자
다음 주.
아니야 아니야 아니다 얘들아.
보자. 여기 상황 났어.
아, 봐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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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봐줘.
여기 상황 났어. 상황 났어. 상황 났어.
11 반피, 11 반피, 11 반피.
상관 났어. 그래?
플래시?
봐줘봐.
야, 싸워 되고 싸우고 있어, 싸우고 있어.
전혀 있냐?
있어.
나 대시 죽었어.
일로와.
사이라. 상민 너 살아줘야 돼. 대시 죽었다.
아! 미친놈? 그다음 될 듯?
근데 그냥 사일러스가 그냥. 방금 로키 인정?
미친놈.
오케이, 로키.
나이샤.
방금은 인정.
이걸 못 깎아네. 아, 근데 태민이 형 근데 미드에서 그거 오로라
꼭깍지 가자.
빠바밤 빠바밤
플래시하고.
빠바밤.
빠바밤.